안녕하세요 여러분, 꾸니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더워진 날씨 맞춰서 여름 꿀템 준비해봤습니다. 요새 제가 직접 구매해보고 써봤던 것 중에 좋은 것만 공유를 해드리는 거라서 절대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근데 앞으로 이런 찐템 공유는 정기적으로 콘텐츠로 가져와 보려고 하니까 역으로 오히려 저한테 꾸니님 이것 좀 한 번만 써봐 주실래요? <laughs> 라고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써보고 추천할 만하다라고 생각들면 추천해드리는 방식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댓글로 그런 제품 있으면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카테고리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여름이 다가오니까 이제 여러분 다이어트 진짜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다이어트뿐만이 아니고 건강을 좀 챙길 수 있는 건강관리템들을 좀 가져와 봤어요. 두 번째는 여름에 입어주시면 너무 좋은, 그리고 제가 찐으로 한 몇 년 동안 같이 입고 있는 바지들 한번 추천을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은 저번에 제가 한번 플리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뭔가 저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제 취향을 공유를 해드리니까 되게 반응이 좋았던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저를 공유를 해드리는 것에 대해서 살짝 좀 용기가 생겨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마지막은 그 짜증나는 여름을 어떻게 버티는지 그런 취향들 공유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다이어트 건강 아이템들인데, 오늘은 벼락치기 여름 다이어트보다는 좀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건강해질 수 있으면서 살도 같이 빼는 그런 건강 아이템들로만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공유 드리고 싶었던 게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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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을 드리고 싶었는데 유산균입니다. 제가 숏 브이로그에서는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정말 정말 역대급 유산균이거든요. 제가 진짜 이거를 모두가 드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드시모네라는 유산균인데 임신을 한 친구가 있었는데 임신 때도 변비로 고생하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임신할 때는 더 약을 좋은 거를 찾아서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이거 진짜 꼭 먹어라 하고 추천을 해준 게 바로 이 유산균이었어요. 임산부가 추천을 했으니까 되게 믿을만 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냥 비싼 가격 모르겠고 그냥 바로 쿠팡으로 시켜서 다음날부터 먹었는데 신세계인 거예요. 신세계. 제가 진짜 30년 동안 변비를 계속 앓아왔다라는 것도 보여드렸었잖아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많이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살짝 그게 효과가 되게 인공적인 효과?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계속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의 인공적인 그런 느낌의 아이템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이건 유산균은 장을 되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건강 기능식품이라는 거죠. 훨씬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서 좋고, 저는 이거 지금 3달째 먹고 있거든요. 근데 장이 되게 튼튼해졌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체감으로도 진짜 많이 느껴지고, 그리고 요게 또 변비인 사람뿐만이 아니고 과민성 대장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장 건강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 유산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가 다른가 좀 싶었는데 다른 제품보다 프로바이오틱스가 살아서 장까지 도착할 수 있는 보장균수가 1000억이더라고요. 1000억. 그래서 이게 또 중요한 게 냉장 보관이에요. 냉장 보관을 하고 먹어야지 이게 좀 살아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가지고 다니고 휴대해서 먹기엔 좀 불편한 감이 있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복에 꾸준히 좀 루틴화해서 챙겨 먹을 수 있는 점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살짝 비쌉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요. 구매하실 때 쿠팡에서 먼저 구매를 해보시고 맞다 싶으시면 저는 정기배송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요즘엔 정기배송 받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훨씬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 매달 내가 구매를 할 필요 없이 배송이 딱딱 맞춰서 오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정기배송 받는 링크랑 쿠팡 링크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고민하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전 진짜 역대급으로 좋았습니다. 레몬즙도 되게 건강에 진짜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 100% 레몬즙을 구매를 해서 먹고 있었어요. 먹고 있었어. 근데 좋긴 좋은데 용량이 너무 크고 이걸 나눠서 내가 매번 타먹는 게 불편해가지고 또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진짜 참 잘 나오는 게 레몬즙도 포로 나눠져 있는 게 있더라고요. 유기농 레몬즙 100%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제가 회사에도 가져가가지고 계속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이게 또 한 포에 레몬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양 조절하기가 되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통째로 샀을 때는 사실 양 조절을 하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요거 딱 한 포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타먹기에 너무 좋아가지고 회사에서 열심히 잘 먹고 있습니다. 순수하게 물이나 첨가물 없이 100% 레몬 착즙액이 제일 중요한 기준이었고, 이런 좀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것들은 제일 좋은 게 편해야 되는 것 같아요. 편하게 되어 있어야지 내가 계속 먹을 수 있고 귀찮지 않아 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비싼 감이 있더라도 꼭 저한테 맞게 편한 그런 제품을 고르려고 합니다. 확실히 근데 레몬즙을 먹기 시작하면서 좋아지는 거는 피부예요. 제가 피부가 맑아지는 게 이게 보이니까 디톡스 효과도 확실히 있고, 레몬즙은 꼭 여름에 뿐만이 아니더라도 계속 꾸준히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거 편하게 먹는 걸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다이어트 간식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진짜 군것질을 잘 안 하는데 요새 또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가지고 계속 군것질을 하는 거예요. 이제 막 편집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안 되겠다 싶어서 찾게 된 그런 과자인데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요거거든요. 쿠팡에서 맛이 4가지가 있어요. 총 4가지 다 구매를 했고, 이거는 지금 하나 다 먹어도 54칼로리예요. 와사비 맛이 54칼로리고 58칼로리, 이제 요거 치즈 들어간 게 조금 있는데 얘는 125칼로리입니다. 근데 얘가 제일 맛있어요. 칼로리가 높을수록 당연히 맛있죠. 얘가 제일 맛있습니다. 진짜 이 김스낵이 뭐가 다르냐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김 부각이 여러분 다이어트 음식이 아니에요. 살쪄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부각을 막 다이어트 과자로 막 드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절대 안 돼요. 튀긴 거잖아요. 일단 다 살쪄요. 근데 얘는 왜 살이 안 찌냐? 구운 거예요. 구웠어. 그리고 여러 겹 이걸 다 김을 붙여가지고 구웠어요. 기존에 생각을 했을 때 김을 그냥 뭐 튀긴 거 아니고 구웠다 쳐. 구워가지고 요거를 시즈닝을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렇게 먹는 그런 것들을 상상을 하잖아요. flavor가 있으니까. 근데 얘는 그렇지 않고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저 일단 얘가 제일 맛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고메 치즈 맛이거든요. 안에 들어가 있어. 미쳤죠? 토핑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요. 보여드리려고 한 입 먹을게요. 안에 이렇게 김을 하나 놓고 치즈를 놓고 김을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안쪽에 토핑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또 집어먹기가 너무 좋네. 손에 묻지를 않아. <laughs> 맛있다. 지퍼 형태로 된 게 다이어트 할 때 되게 좋은 게, 심리적으로 이걸 까서 다 먹어야 된다는 좀 압박감이 있어요. 이런 게 없으면은. 근데 이제 지퍼로 되어 있으면은 조금 먹고 내가 이렇게 다 딱 닫아 놓을 수 있으니까 다 전체 한 번에 먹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항상 먹다가 좀 남겨놓고 나중에 먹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아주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음료 가져왔는데요. 제가 요즘에 또 아침을 좀 엄청 챙겨 먹기 시작했어요. 원래 아침을 먹지 않다가 아침 먹으려고 하니까 되게 더부룩한 거예요. 그래서 방법이 두유를 먹었는데, 이제 두유를 또 먹기 시작하니까 제가 두유랑 좀 잘 안 맞나 봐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두유를 먹으니까 좀 피부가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두유를 안 먹으니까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왜 뭔지는 그게 저한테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식물성 우유 많잖아요. 아몬드 브리즈나 아몬드 밀크 이런 것들 봤을 때 저는 요게 제일 맛있어요. 지금 정착한 거는 요거거든요. 얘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칼로리가 낮습니다. 두유가 생각보다 칼로리가 높아요. 그래서 100칼로리 넘는 것들도 많고, 좀 아예 안 단 거는 맛이 없더라고요. <laughs> 두유는 맛이 없어요. 근데 얘는 너무 맛있어요. 근데 심지어 당류가 아예 없어요. 1%예요, 1%.
오트랑 아몬드를 섞어 놓으니까 이게 맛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좀 그런 단맛들 있잖아요. 만들어낸 인공적인 단맛보다는 진짜로 오트하고 아몬드의 맛이 제일 강하게 나고 고소한 느낌이 나서 저는 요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먹냐면 저는 이거에다가 무조건 에스프레소 샷을 받아서 같이 먹습니다. 이렇게 딱 먹으면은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든든하고 저녁에 좀 간단하게 먹고 싶을 때는 요거에다가 오트밀 넣어가지고 그냥 말아서 먹기도 하고 하거든요. 요건 진짜 제가 먹어봤던 어떠한 식물성 밀크 중에 가장 맛있는 우유입니다. 그래서 요거 추천을 드리고, 아까도 이제 귀차니즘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너무 귀찮으면은 이렇게 챙겨 먹기가 좀 힘들어요. 요즘에는 이제 그럴 나이가 됐나 봐요. 그래서 애사비도 분명히 포로 된 것들을 챙겨 먹었었거든요. 물에 타 먹으려고. 근데 그것도 귀찮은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제가 또 레몬물을 먹기 시작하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레몬물은 타놓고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먹는데 애사비는 밥 먹기 전에 먹어야 된다는 그런 뭔가 압박감이 있나 봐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음료수를 샀습니다. 요거를 <laughs> 한 박스를 그냥 사다 놓고 가지고 다니면서 밥 먹기 전에 먹어요. 그러면은 괜찮더라고요. 요것도 사과 초모 식초가 500mg 들어가 있고 프로바이오틱스가 25억 개가 들어간 애사비 소다입니다. 소다라서 좀 더 먹기가 좀 시원하고 저는 밥을 먹기 전에 그냥 무조건 요거를 까서 먹습니다. 밥 먹으면서도 같이 곁들이기 되게 좋아가지고 요거는 항상 쟁여놓고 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혈당을 낮춰주는데 되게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이니까 먹는 거잖아요. 이걸 먹고 나서 드라마틱하게 효과를 봤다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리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이어트는 지속 가능성, <laughs> 건강템은 지속 가능성이 항상 있어야 된다. 편하니까요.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좀 요새 건강을 좀 엄청 챙기기 시작을 했는데 다이어트는 아니지만 이 건강, 우리 이 건강도 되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또 그리고 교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이가 지금 좀 약해져 있는 상태라서 굉장히 좀 챙겨야 되는데 그거 아시죠? 일반 치약에는 불소랑 연마제가 다 들어있어요. 우리 거품 내기 좋게 하려고 다 들어가 있는 거고 환하게 하얗게 하려고 그런 요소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미 그 보철물이 있잖아요. 그리고 금니도 있고 불소랑 연마제가 이런 것들의 광택을 없애고 마모나 스크래치를 막 유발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찾아보다가 무불소, 무연마제인 치약을 발견을 했는데 근데 또 그런 치약들은 거품이 안 나. 근데 그 치약이 거품이 안 나면 어떻게 해요? <laughs> 나는 못해. 그래서 이거 찾아냈는데 이거는 이렇게 거품 나는 그 거품 용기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바로 그냥 입에다가 치약 짜주면 되고 거품 엄청 풍성하게 나거든요. 그리고 성분이 어쨌든 자연유래 성분이니까 건강에 좋고 그냥 바로 입에다가 뿌리고 치카하면 되는 거라 양치하면 되는 거라서 편하고 좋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 또 조합을, 죽염 조합을 같이 해주거든요. 제가 정말 입병이 자주 나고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입부터 망가지는 그런 사람이에요. 안쪽에 헐고 막 이런 거. 근데 이제 죽염을 쓴 이후로 그게 잘 안 나더라고요. 이 죽염 가글을 자주 해주면 해줄수록 잇몸이 강화가 되고 이 산성을 되게 유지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죽염 가글을 뭐 자주 해줄 수는 없지만 그냥 무조건 아침 저녁으로 양치하기 전에 죽염 먼저 넣고 가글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양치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 건강하게 또 치아 생활을 해야 되니까 요 조합을 한번 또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다음은 여름 패션인데요. 첫 번째로 좀 잠옷부터 좀 소개를 해드리고 <laughs> 싶었어요. 제가 진짜 땀도 많고 더위도 진짜 많이 타는 편이라 여름 잠옷을 되게 굉장히 까다롭게 고르는 편이거든요. 지금까지 있었던 그런 여름 잠옷들은 헐렁헐렁하고 큰 그런 잠옷들을 많이 입었는데 그렇게 입다 보니까 자꾸 말려 올라가는 게 좀 싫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디자인이 또 귀엽게 남편이 봤을 때 귀여운, 집에 있을 때도 살짝 깜찍하고 그렇게 좀 달라붙고 예쁜 잠옷을 찾았는데 요거 지그재그에서 발견했는데 너무 좋아요. 이 잠옷인데 너무 귀엽죠? 컬러는 하나밖에 없는데 이 컬러도 되게 예쁜 컬러여가지고 마음에 들었고, 아니 일단 가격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심지어 견고해요. 제가 이미 이거 건조기 들어갔다 나온 애거든요. 멀쩡합니다. 완전 멀쩡하고 원단이 이런 게 견고하고 튼튼해요. 그래서 건조기에서도 살아남은 그런 잠옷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3피스인 것도 진짜 대박인 게 그냥 짧은 바지, 진짜 더울 때는 바지랑 입어주시고 조금 쌀쌀하다 싶으면 긴 바지랑 입어주시면 되는 아주 진짜 가성비인 그런 잠옷입니다. 근데 뭐 긴 바지가 좀 짧은 이슈가 있는데 그거는 뭐 그냥 혼자서 집에서 자는 거니까 no issue. 그리고 대박인 게 요런 까라에 딱 잠옷을 보셨을 때 드는 생각은 에이 그래도 사이즈 하나겠지 싶으시잖아요. 사이즈가 여러 개예요. 미쳤어요. 사이즈를 고를 수 있는 게 대박이더라고요. 리뷰 보니까 사이즈 진짜 다양해가지고 여러 분들이 진짜 많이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그냥 일반 어떤 스파 브랜드 뺨치는 퀄리티인데 그거보다 또 싼 가격이고 거기다가 디자인까지 너무 귀여워가지고 역대급으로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은 이너 골지탑인데요. 여름에는 제가 진짜 땀도 많고 더위를 진짜 많이 타가지고 튜브탑을 진짜 그냥 쟁여놓는 수준으로 엄청나게 많이 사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는 정착해서 컬러별로 많이 사고 있는데 바로 컴포트랩 튜브탑입니다. 컴포트랩 제가 지금도 입고 있는데 정말 쫀쫀하고 체형을 진짜 잘 잡아줘요. 그리고 가슴 모양이 되게 예쁘게 잡혀가지고 저는 이 튜브탑을 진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리뉴얼이 됐는데 이게 지금 리뉴얼 전 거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리뉴얼 된 겁니다. 이 박음질 선이 이렇게 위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이게 그렇게 크게 거슬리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갔죠. 훨씬 깔끔해지고 예뻐요. 그리고 훨씬 가슴을 잘 예쁘게 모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얇은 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얇은 끈으로 되어 있어서 코디하시기에도 무리가 없고 안쪽에 이너템으로 입어주실 때 너무 편하게 입어줄 수 있어요. 컴포트랩은 이 면이 조금 두꺼워가지고 이 브라탑을 싹 감싸주는 것도 되게 예쁘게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이 골지 면이 엄청 날씬해 보이고, 그리고 이거 길이도 정할 수 있거든요. 숏으로 고르면은 살짝 짧게 입어줄 수 있고 롱으로 고르면은 그냥 일반 기본 나시탑처럼 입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얘는 패드를 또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좀 가슴이 빈약하다 싶으면은 패드 조금 더 추가해가지고 넣어서 입어주실 수 있으니까 활용도도 정말 좋습니다. 여기 일자 슬림 라인 딱 잡아주는 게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고, 좀 부유방도 강조되지 않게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점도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바지 추천 많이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여름 바지 좀 가져와 봤어요. 제가 일단 포멀하게 입는 것부터 좀 보여드리면은 저는 무조건 여름 반바지, 버뮤다 팬츠는 트렌디 어패럴 텀스 핀턱 하프 슬랙스 항상 입습니다. 제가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너무 많이 보여드렸어가지고 입도 아프고 사실 좀 힘들기까지 한데 그냥 저는 요거 그냥 색깔별로 다 구매해놓고 항상 이렇게 돌려 입어요. 핏이 진짜 예술이에요. 이게 트렌디 어패럴의 슬랙스 핏은 아무도 따라잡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게 진짜 제일 찰떡으로 잘 맞거든요. 일단은 핀턱으로 두 개를 이렇게 딱 잡아주셔서 좀 허리가 확 극대화되게 날씬해 보이는 게 제일 크고, 그리고 두께감이 진짜 막 그렇게 엄청 얇고 막 그렇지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입었을 때 막 덥거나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딱 입어주기 좋은 그런 소재감을 가지고 있고 부드러운 텍스처도 있는 데다가 보풀도 잘 생기지가 않습니다. 길이감이 그렇게 짧지도 않고 그렇게 길지도 않아서 좋습니다. 진짜 딱 적당하게 무릎 위에 살짝 올라가는 정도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출근룩으로 입어도 진짜 무난하게 입어주실 수 있거든요. 딱 어깨선이 떨어지는 그런 자켓류가 하프 슬랙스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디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면바지 하나 추천을 드리고 싶었는데 르버터의 면바지예요. 제가 르버터를 항상 좀 하이 맛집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요거 여름 바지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괜찮아요. 여름 신상으로 나왔는데 세미 와이드 느낌이고 바지 퀄리티가 진짜 미쳤습니다. 마감도 너무 괜찮고 기장감은 살짝 저한테는 살짝 딱 맞는 정도였어요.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약간 루즈하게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바지라서 좋습니다. 일단 르버터는 워낙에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진짜 믿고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바지이고, 키 큰 여분들 여름 화이트 면바지 찾고 계셨다면은 요거 면바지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컬러감도 너무 막 쨍한 화이트 아니어가지고 촌스럽지도 않고 살짝 아이보리감이 느껴지는 그런 화이트거든요. 그래서 고급스럽게 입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저번 주에 소개해드렸었는데 너무 반응이 좋았던 밀리언 코르 바지거든요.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밀리언 코르를 좀 막 다 뒤져봤어요. 여기가 이렇게 바지 맛집이었는지 진짜 저만 몰랐던 걸까요? <laughs> 그래서 너무 막 속상해가지고 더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서 한 번 더 가져왔는데, 이 밀리언 코르 저번 주에 소개를 해드렸던 거는 빈티지한 느낌의 와이드 데님 팬츠였어요. 요거는 여름에 진짜 딱 입어주시기 좋을 것 같고, 좀 더 좀 핏하게 예쁘게 입어줄 수 있는 블랙 팬츠 가져왔거든요. 이거 여름에 입어줄 수 있을까 하고 걱정을 하면서 샀는데 충분히 여름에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파키가 엄청 있는 면바지예요. 그래서 편하게 입어주실 수 있고 원단도 탄탄한데 잘 늘어나는 그런 스판이 있는 바지예요. 요거는 제가 미디움을 구매를 했는데 104cm였거든요. 근데 살짝 짧은 느낌이 들지만 이게 오히려 여름에 이런 길이감의 바지를 입어주면 좀 더 경쾌하게 예쁘게 입어줄 수 있어서 저는 만족스러웠어요. 좀 더 캐주얼한 버전을 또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예요. 근데 사실 다음 주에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바지 입어보고 좋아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쿼드그라피는 살짝 좀 캐주얼한 브랜드잖아요. 제가 이런 바지를 워낙에 잘 안 입어가지고 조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고 컬러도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평소에도 진짜 좀 잘 입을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쿨 나일론 팬츠거든요. 너무 일단 시원해. <laughs> 냉장고 그 자체. 입었을 때 냉장고에 들어와 있는 그런 <laughs> 느낌이고, 제가 좋았던 거는 사실 이런 나일론 팬츠 입으면은 전 끝에 이제 조거로 돼 있는 게 너무 꼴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입었을 때 살짝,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 저한테 너무 안 어울려서 제 모습이 좀 보기가 싫어가지고 이렇게 멀리 아 보기 싫어 이렇게 막 했는데 얘는 그냥 일자로 쭉 빠졌어요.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일자로 빠지고 그냥 린넨 바지를 입은 것 같은 느낌?
크게 거부감이 없이 입어줄 수 있더라고요. 무엇보다 퀄리티가 진짜 좋습니다. 이거 지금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할인가에 구매하셔서 2만 원대 구매하실 수 있는데 정말 괜찮은 퀄리티에 지금 이런 바지들 사실 29cm나 이런 데서 여성 브랜드들에서 사시면은 좀 비싸요. 이 코드그래픽 거 사시면은 되게 저렴한 가격에 예쁜 그런 핏이 나오는 린넨 팬츠처럼 활용을 해주실 수 있는 거라 저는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한번 그냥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진짜 말씀드리고 싶었던 그런 저의 취향 공유인데요. 일단 제가 여름에는 더위를 진짜 많이 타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꾸니를 봤을 때 여름에 꾸니는 되도록이면 안 만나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은 정도로 굉장히 그런 스트레스가 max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럴 때마다 도움이 됐던 아이템들을 한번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귀를 막아줘야지 편안해질 때가 많아요. <laughs> 그래서 에어팟 노이즈 캔슬링 해놓고서 틀어놓는 노래, 플리 한 번 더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내가 관심을 쏟고 싶지 않을 때 다른 걸로 관심을 돌려서 요 스트레스를 줄여야 할 때 이런 음악들을 많이 듣는데 어떤 베이스에 집중을 한다든지 혹은 뭔가 리드미컬한 사운드에 집중을 한다든지 하나에 꽂혀가지고 들어보려고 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그럴 때 들어가는 채널이 바로 How Have You Been입니다. 여기서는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음악에 대해서 디테일한 속성을 가지고 그 속성으로만 플리를 막 이렇게 구성을 해주세요. 그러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How Have You Been 여기 추천을 드리고, 마동씨라는 채널인데 뭔가 일상의 소소한 그런 순간들을 딱 포착을 해가지고 뭔가 잊고 있었던, 잊고 지냈던 그런 감정을 다시 되새기게 하는 그런 느낌의 채널이었어요. 그 감성을 딱 집어내는 그 미감이 보통의 센스가 아니다, 그런 <laughs> 생각이 들고, 약간 그런 류의 또 뽑아낸 그 감정들과 정말 잘 어울리는 노래들이 되게 위로가 되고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퇴근 후에 지하철에서 딱 들으면 되게 좋은 그런 노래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전 퇴근 후에는 요 플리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요거는 한때 이슈가 됐었던 그런 플리 채널인데 요즘에 올라오는 노래들이 거의 그냥 제 리스트, 내가 가지고 있는 <laughs> 노래 리스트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저와 노래 취향이 너무 비슷한 분인 것 같아서 공유를 해드립니다. 이분은 채널명이 없어요. 그래서 한때 이제 좀 이슈가 됐던 게 채널명이 없기 때문에 다시 검색을 하려고 들어가면은 검색을 할 수 없는 채널이라 발견했을 때, 내 알고리즘에 떴을 때 무조건 구독을 해놔야 된다. 요렇게 좀 이슈화가 됐었던 그런 플리 채널이거든요. 그리고 올라오는 게시물도 다 제목이 없습니다. 어떤 노래들이 플리로 되어 있는지 전혀 알 수 없는데, 근데 힐링이 되는 거는 이 사람들이 이거를 되게 흔하게 볼 수 없고 내 알고리즘이 뜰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다 댓글로 정말 위로의 말들을 많이 써주세요. <laughs> 그래서 이 댓글 보는 맛도 진짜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뭔가 대나무 숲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같은 노래를 듣고 여기에다 감상평 그리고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스토리들 이런 것들을 적어놓는다는 것 자체가 연결감이 들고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 뭔가 순수하게 힐링을 하고 싶을 때 진짜 1차원적인 순수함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서 댓글 보면은 되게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추천해드려볼게요. 마지막은 책 추천인데 제가 책을 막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읽진 않아요. 근데 좋아하는 게 저는 소설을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좀 예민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한숨을 돌리고 다른 거에 집중을 해야지 이 스트레스가 완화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또 소설이라고 하면은 한 번 시작하면은 막 또 끝을 봐야 되잖아요. 너무 궁금하잖아요. 근데 저는 한 번 좀 책을 읽기 시작하면은 그것만 읽고 또 다른 건 못 하거든요. 그래서 또 이게 또 후회돼. <laughs> 그래서 그런 것보다 단편으로 읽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생일에 이건 또 다른 얘기인데 생일에 이 리터라는 잡지 구독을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 그래서 이 잡지 구독을 하면은 격월 잡지라서 1년에 6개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문학 잡지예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에세이도 있고 짧은 소설 단편도 있고 시도 있고 아니면 리뷰 글, 어떤 책을 읽고 리뷰를 쓰는 그런 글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글들이 있는데 저는 이게 제일 좀 다른 잡지보다는 훨씬 더 깊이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좀 더 컨텐츠가 알차더라고요. 이거는 민음사에서 나오는 잡지고 민음사에서 구독을 처음 시작을 하시면은 구독 시작할 때 또 세계문학 전집과 그리고 시 2권을 고를 수가 있어요. 아주 좋은 콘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여름을 나는 준비들을 한번 같이 공유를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게 저는 되게 재밌고 그래서 유튜브를 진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는 여름에 제가 진짜 찐으로 잘 입고 있는 그런 옷들 한번 더 하울 공유를 해드리고 제가 사실 산 게 진짜 많아요. 사고 구매하고 저는 진짜 구매를 진짜 많이 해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되게 산 게 많은데 이거 공유를 하고 싶어가지고 말 입을 털고 싶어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이 아, 이거 한 번만 사용해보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하는 것들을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진짜 한번 써보고 추천할지 말지 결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